안녕하세요. 작가 김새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해외 뉴스에서 본 너무너무 저를 감동시킨 영상이 있어서 제가 이걸 연결해 봤어요. 운동을 게으리 하시는 분들, 자기의 몸을 함부로 하시는 분들, 막 먹고 아무것도 안 하고 막 몸을 학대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면 되게 뭉클할 것 같아요. 일단 영상 해볼게요. 한 남자가
Front double bicep.
포즈를 취하는데 <laughs> 한 포즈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 보이죠?
Abs.
Here it is.
이분 장애가 있어 보이죠?
Front lat spread.
Give it to him.
이분이 뇌성마비 장애인이에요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걸을 수 없을 것이다라는 의사의 진단을 받았다고 해요.
Right. Side tricep.
근데 운동을 시작한 거예요.
Front double bicep.
운동을 시작해서 퍼스널 트레이너한테 이제 운동을 받기 시작했대요. 여기 보면 스티브 알렉시라고 돼 있고 뇌성마비를 가지고 태어났는데, 뇌성마비를 가지고 태어나면 보통 휠체어에 앉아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렇게 살잖아요. 근데 걸을 수 없다라는 말을 듣고 용기를 딱 가지고 나는 어떤 나를 방해하는 장애물도 다 넘어서겠다라는 결심을 했대요, 이분이. 그리고 25살이 됐을 때 자기의 힘을 웨이트 트레이닝, 헬스를 하면서 조금 더 길러야겠다라는 생각을 25에 시작했다는 거죠. 그리고 16년 동안이나 workout, 운동을 매일 한 거예요. 운동을 한 다음에 41살, 41살이 돼서 처음으로 바디빌딩 그 컨테스트에 나갑니다. 우리가 본 영상이 그거고요. 함께 운동을 해주던 그 트레이너가 나가도 좋겠다, 함께 나가보자라고 해서 이제 준비를 했나 봐요. 그래서 이 준비 과정이 또 얼마나 막 뭉클한지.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많은 곳에서 저 포즈를 해내고 이제 되게 뛰어난 성과물이다라는 어떤 그런 특별상을 받았다고 해요. 네, 여기 이렇게 나왔어요.
증거가 되는 삶이라고. 정말 이룰 수 없는 impossible challenges, 그러니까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딱 과감하게 정면 승부를 해서 이겨낸 그런 어떤 대단한 기적과 같은 사람이다라고 표현이 돼 있고, 이제 이분 인스타에 제가 들어가 봤어요. 여기 이제 최근에 상 받은 <laughs> 모습이 있어요. 이제 운동하시는 영상을 보면 근데 정말 굉장해요. 한번 보세요. 이거를 이제 16년 넘게 한 거예요. 몸이 계속 계속 떨리거든요. 그런데도 그냥 떨리는 그 몸으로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이제 16년이나 지나서 근력이 이 정도였겠지만 처음에 시작했을 땐 정말 얼마나, 얼마나 아니었겠어요. 이것도 한번 볼까요? 진짜 이렇게 계속 계속 작은 흔들림이 있는데 그래도 계속 하는 거야. 멈추지 않는 거야. 밑으로 한번 더 내려가 볼까요? 난 정말 이걸 보고, 저도 운동을 요즘 시작했잖아요. 근데 그 세트를 15개씩 3세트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할 때가 많거든요. 되게 <laughs> 표정 봐. 어떻게든 해내려고, 어떻게든 해내려고 막. 제일 아래가 이제 상받은 모습이었던 것 같고. 인터넷이 되게 늦게 뜨네. <laughs> 아무튼 네. 이분 한번 들어가 보세요. STEVE ALEXY. 이 밑에는 이렇게 언더바 두 개 하고 그다음 BB거든요. 네, 근데 이분 정말 진짜 되게 감동적이에요. 말하는 인터뷰 영상도 또 있어요.
Because I just gotta look it happen.
이게 말씀하시는 모습이에요. 이게 이제 상 받은 거.
And with Steve's motivation and drive, he's proven he
네, 상 받은 모습. 참 대단하지 않아요? 저는 정말 느끼는 게 많았어요. 오늘 아침에. 그래서 이거 보고 여러분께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서 함께 해봤습니다. 뇌성마비라는 게 사실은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요. 그런 장애를 딛고 일어선다는 게. 근데 저렇게 멋있게 훈련해서 또 보디빌딩 대회도 나가고 그런 거 보면 진짜 우리나라에서도 뇌성마비를 가졌지만 그 몸 상태에 안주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무언가를 계속 찾아서 또 그런 성취를 이뤄내고 그 성취를 도와줄 수 있는 좋은 분들이 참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팔다리 멀쩡한 우리 여러분! <laughs> 너무 누워서 지내고 그러면, 제가 누워서 지냈다 엉덩이를 잃었잖아요. 그래서 지금 다시 엉덩이를 <laughs> 만들기 위해서, 엉덩이랑 하반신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되게 많이 애쓰고 있거든요. 우리 신이 우리에게 준 소중한 몸을 잘 가꿔서 그 스티브 씨처럼 그렇게 자랑스럽게 우리가 가진 장애를 뛰어넘는 그런 멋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사실은 제가 운동 전에 허리도 좀 통증이 있었고 다리도 너무너무 아프고 그랬는데요. 운동을 시작해서 근력을 좀 강화시키면서 좀 자세도 바라지고 등에도 근육이 많이 생기고 허리도 좀 빳빳해지고 그렇게 됐어요. 그래서 운동할 수 있을 때 하루에 한 10분, 15분이라도 운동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, 자세를 바로잡는 데 저는 헬스 추천드립니다. 그럼 유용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안녕. 사랑해요. <laughs> 안녕.